쥐띠 오늘의 운세. 많은 수입이 없어도 검소하게 절약하면서 살면 누구도 부러울 것이 없는 당신이다. 사랑하는 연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경쟁자가 출현할 수 있으나 연인에게 좀 더 배려를 해주면 문제없다. 병자생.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나 원하는 정보는 없을 것이다. 갑자생 잘 된다고 분수 넘치게 행동하지 말고 항상 겸손해라. 임자생. 오늘은 자신의 자존감을 지켜라. 경자생. 남의 의견에 무조건 찬성하는 것보다는 의견을 정당하게 펼치도록 준비해야 한다. 무자생. 건강수가 좋지 않으니 오늘은 음식을 조심해라. 소띠 오늘의 운세. 동료나 친구의 장점만 보는 것이 당신과 다른 사람 모두에게 유익하게 될 것이다. 사람은 배움에 공들이지 않으면 바로 우인이 될 수 있다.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서도 배울 것이 있다. 정축생. 지금은 새로운 것을 찾아보는 게 유리하다. 을축생. 직장에서 새롭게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사업가는 좋은 거래처가 생길 것이다. 계축생. 이른 아침 솟아오르는 해와 함께 기상하는 것처럼 성공에 좋은 습관은 없다. 신축생. 지금은 활용보단 뭐든지 배우는 게 유리하다. 기축생. 미적거리던 일이 풀리니 가정이 평온해진다. 범띠 오늘의 운세. 천천히 달성할 수 있는 일이면 길할 수 있으니 염려하지 말라. 신중하고 차분하게 지나가려 한다면 불길이라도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무인생 남의 것을 내 것으로 취하려 하지 말라. 내 것을 지키기만 해도 대단한 성공이다. 병인생. 목표가 정해졌으면 바로 실천으로 옮기되 덤벙대지 말아야 할 것이다. 갑인생. 기회가 왔다고 성급히 덤비지 말아라. 임인생. 의견 충돌로 상대방과 다툼이 생기면 오늘은 물러서는 게 유리하다. 경인생. 여행이나 출장 요청이 있을 수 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좋은 일이 생기는데 좋은 일에 대해서는 숨기지 말고 자랑스럽게 주위에 알릴 필요가 있다. 발언할 기회가 있다면 마음껏 목소리를 높여도 좋겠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은 마음을 터놓고 솔직한 심정을 고백하자. 기묘생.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 보람을 느낀다. 정묘생. 바람이 불어오니 마음까지 심란할 수 있다. 을묘생. 우연한 기회로 윗사람과 불화가 오늘 풀리겠다. 계묘생. 당신이 그동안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막바지까지 꾸준히 노력하도록. 신묘생. 건강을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이 좋다. 오늘 운동을 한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된다. 용띠 오늘의 운세. 자신의 실수로 인하여 작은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괜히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말고 속 시원히 고백하고 빨리 해결하는 게 상책이다. 무조건 혼자만의 힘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려 하지 말라. 진정한 친구를 얻게 되는 날이기도 하다. 경진생. 연인과의 관계가 서먹해질 수 있다. 적극적일 필요가 있는 하루다. 무진생. 큰 이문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경진생. 뜻밖의 일로 당황하게 될 수 있다. 이성에게 도움을 청하는 편이 빠르다. 갑진생. 원하는 자리로 이동 소식이 들려온다. 임진생. 다른 사람에게 본의 아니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몸가짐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 뱀띠 오늘의 운세. 기회가 서서히 오고 있으니 너무 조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행동하는 게 좋다. 이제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준비의 막바지에 도착한 셈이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신중함을 잃지 말도록. 신사생. 기분 좋은 하루가 시작된다. 단지 금전적인 게 약간 부족하지만 큰 문제는 아니다. 기사생. 이해득실을 따지기 전에 상대방의 기분은 헤아리면 나에게 이익이 돌아올 시기다. 정사생. 가정의 화목은 당신의 행동에 달렸다. 을사생. 건강수가 좋지 않으니 오늘은 음식을 까려야 한다. 계사생. 괜한 조바심으로 신망을 잃지 말아라.
말띠 오늘의 운세. 자신의 잘못을 주위 환경 탓으로 돌리는 우를 범할 수도 있는 날이다. 대인관계에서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쪽으로 분위기를 이끈다면 오히려 이득이 따르게 될 것이다. 임오생. 손재수가 있다. 물건이나 재물을 잘 챙겨라. 경오생. 연애는 영혼의 눈을 뜨게 하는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다. 무오생. 대박을 노리지 말고 자숙하는 하루를 보낸다면 재물이 스스로 들어오게 된다. 병오생. 물질적인 욕심을 부리면 가족에게 그 화가 미치니 욕심을 비우고 편안히 행동하라. 갑오생. 바보는 방황하고 현명한 사람은 여행을 한다. 양띠 오늘의 운세. 시간과 정력을 투자한 만큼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보람찬 하루가 될 것이다. 상대방이 화해를 요청하면 아무 말하지 말고 받아줘 는 게 유리하다. 계미생. 재물운이 상승하고 있으니 적지 않은 돈이 들어오게 된다. 신미생. 책임은 뒷전으로 하고 권리만 고집해서는 안 된다. 기미생. 새로운 상황에서의 결단은 심플하게 하는 것이 유리하다. 정미생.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으니 가급적이면 새로운 사람들과 접촉을 피하는 게 필요하다. 을미생. 우려했던 일이 정리되고 신간도 편해지니 남은 인생이 한가롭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사람을 가깝게 하되 지나친 인정에 치우치지 않는 게 이롭겠다. 자기 자신의 절제가 필요하다. 현재 불필요한 값비싼 물건을 사려는 충동구매를 막아야 할 것이다. 마음을 다스리고 냉정한 귀와 눈이 필요한 하루이다. 임신생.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는 시간이다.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도록. 무신생. 신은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했다. 일하고 바라라. 버엉신생. 당신은 미래에 대해서 싸울 수 없지만 현재의 시간은 당신 편이다. 경신생. 오늘 하루는 물 흐르듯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니 편안한 마음을 갖도록 하라. 갑신생. 가족 간의 친목 도모에 적기인 하루가 예상되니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좋을 것이다.
닭띠 오늘의 운세. 오랜만에 일상의 평화가 찾아오니 모든 게 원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진다. 이성 문제에서 사소한 것에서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고 조심할 필요성은 있다. 계유생. 포기하지 않았던 학업에 좋은 결과를 얻게 되니 보람이 찾아오게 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신유생. 자신의 일에 대한 자신감도 좋으나 경륜이 있는 이의 조언도 필요하다. 기유생. 주위 어른의 어려운 부탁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능력이 안 된다면 냉정히 처신하라. 정유생. 제대로 된 거래로 이익을 추구하도록. 을유생. 눈물은 당신이 고통을 덜어준다. 개띠 오늘의 운세. 먼저 행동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다. 움직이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한 때이니 주위의 윗사람이니 경험이 있었던 사람과 상의하여 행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갑술생. 좋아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일을 찾기 좋은 날이다. 임술생. 생명의 시간을 짧게 하는 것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늦추는 것이다. 경술생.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지혜를 불러라. 무술생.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 병술생. 부부간의 자식 문제로 다툼수가 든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얇은 귀가 안 좋은 상황을 만드는 근원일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의견도 좋지만 모든 일의 중심은 자신이란 걸 잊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해야 될 시기가 온 것이다. 활을 쏘려는 자는 과녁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을해생. 무슨 일이든 가리지 말고 적극적인 자세로 임해야 한다. 계해생. 욕심 때문에 무리한 시도를 하면 그 압박이 당신에게 다시 돌아온다. 신해생. 지금의 고민거리는 살아가면서 아무것도 아니다. 대범하게 생각하고 행동해야겠다. 기해생. 잘해야 된다고 자신을 다그치지 마라. 실천 자체가 중요한 것이다. 정해생. 부부간의 다툼수가 드니 언행을 조심해라.